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HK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이번에 아슬아슬 젠가 대회 해설을 맡은 청새치 H.
아, 깜짝이야. 아, 놀랬다.
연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이것도 빼고 해야지.
튕기기로 젠가 하나를 튕겨 뺍니다. 뺀 젠가는 맨 위로 올려줍니다. 튕기기로 여러 번 살살 빼는 것도 가능. 컨트롤 미스가 나면 아작나니 조심하세요. 맨 위에 젠가가 떨어져도 탈락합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아라나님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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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다양하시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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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윤세연님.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그럼 오늘 96일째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100일 미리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혹시 좀 보드게임이나 아니면은 이제 온라인 tabletop 시뮬레이션은 많이 해보셨나요? 시뮬레이터는?
아, 저 옛날에 탭탑도 많이 해보고 그 젠가도 좀 많이 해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혹시 긴장하셨나요?
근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세연님, 긴장 풀 겸 파이팅 한번 크게 외치고 가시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9번부터 16번 윤세연님, 청링고님, 옐라님.
응.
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과연.
메롱. <laughs>
<laughs>
투메롱. <laughs> 네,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왜 웃어요?
아, 네. 깔끔하게 잘 뺐고요.
안정적으로. 좋습니다.
이제 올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응.
어?
답답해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요. 와.
아,
다른 분들이 혹시 낙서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붙잡는 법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분.
F5 누르고 클릭. 어?
네, 잘못된 정보였고요.
예, 아니, 여기 F.
세아님, 잘못된 정보를 굉장히 당당하게 <laughs> 알려주셨고요.
어?
아, 네,
아, 됐다! 됐다, 됐다!
난 F5 맞는데?
좋습니다. 네.
아?
아니, 전 F5가 맞아요!
거기다가 올리나요?
아니, 저 억울해요!
그 와중에 플레이를, 네.
아니, 나 억울해요!
아, 깔끔하게 정 가운데.
네, 정석이죠, 정석.
F5 맞단 말이에요!
네, 정석이 정석.
어?
어는 반말이고요, 옐라님. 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1경기에 비해서 2경기 굉장히 두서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니, 저 억울해요! 와!
화끈하게! 화끈하게 탈락해버립니다.
아이고.
아, 화끈해서 속 시원해요. 아,
아이고.
이 또한 명장면이지 않을까.
속 시원해요, 속 시원해.
해봤는데.
아니, 1경기랑 2경기랑 분위기가 많이 다른데요?
아, 많이 달라요.
아, 네.
1경기에 고수들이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어우,
아, 세아님, 화끈하게 바로.
화끈하게. 어우, 세아님 마이크도 안 켜고 노마이크 빡겜하고 계세요 지금.
예, 나는 목소리 듣지 않겠다. 내 목소리 들려주지 않겠다. 그냥 깔끔하게 하겠다.
아, 나 마이크 안 켰구나. 나 마이크 안 켰구나.
아, 지금 플레이도 굉장히 빨라지. 예.
아, 속 시원해요. 아, 이렇게.
이런 방금 반대쪽으로 치지 않았나요?
아, 속 시원해요.
아이고, 반대로.
방금
아니, 벌써 5명 남았거든요.
벌써.
두 분 가시는 거예요.
저 열심히 박수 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청랭고님 지금 젠가 처음 만지는데 2명이 먼저 <laughs> 있어요.
아이고.
잘 뽑아냈습니다.
기합도 함께.
아래에서 위로 던지셨어.
빨리 좀.
누가 빨리
밑에서 빨리 좀 하라고. 좋습니다.
전 좀 안전하게 가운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반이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안전한 플레이.
네.
안전한데 맨 밑에?
네, 안전하게 맨 밑에.
하지만 지금 두 번째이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안전하죠?
네, 먼저 뽑아놓겠다. 괜찮죠.
먼저 그렇죠. 근데 아까 그 1경기를 꽂다고 오느라 못 보셔가지고 맨 밑에 걸 건드셨어요. 지금까지 맨 밑에 거 건든 사람들 다 탈락했었는데 유일하게 살아남았거든요?
아, 하지만 좋습니다. 좋아요. 자, 해나님 바로 가보시죠. 아직까지는 무게추가 많이 무너져 있지 않아서.
나 왜 또 바닥을 보고 있지?
반말이고요, 해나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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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젠가가 너무 멀리 있어요.
아, 그것만 알려드릴게요. 스크롤로 <laughs> 땡기세요.
아, 땡겼는데요. 저 제 그림만 보여요.
예. WASD를 이용해보세요.
네, WASD.
아유, 저런. 아, 대박.
저분이 4경기 올라가면 놀라울 것 같은데요.
그니깐요. 오,
하지만 이번엔 좀 대범하게 나갔습니다. 잘 뺐고요.
귀가 굉장히 얇아요.
잘 올렸습니다.
이번 판은 좀 길게 가는데요.
난데?
여기까지 안 와야 되는데 원래.
아, 쫄보인드 그럼
그럼 이 턴에 끝내자고 말하는데 누가?
아!
이 턴에 끝내죠.
아, 살짝 흔들렸지만
오! 오, 아직도 흔들려요.
인드, 아, 쫄보 인드.
아직도 흔들려요.
아니 잠시만.
와,
아직도 흔들려. 이거 누가 이거 지우개로 칠하다가 이거
와, 나 어떡해? 나 어떡해?
가만히 좀, 가만히 좀.
건들면 떨어져요.
아니.
아직까지 흔들리고 있지만 그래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다음 난데?
무게중심이 확실하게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잘 올리면, 하지만 또 움직이는 순간에 나가지고 또 움직임을 멈추는 방법도 제가 1경기 때도 봤거든요.
아, 근데 해나님 잘 그리신다, 이거.
맞습니다.
잘 올렸습니다.
자, 윤세아 씨.
아, 큰일이네요.
좀 긴박해지니까 마이크를 켰어요.
아하하하.
<laughs>
아니요, 아까 마이크 끈 거 모르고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됐습니다.
하지만
스무스하게.
과감해요, 플레이는 근데.
플레이 과감해요. 플레이, 그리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지금 깔끔하게. 올리는 것만 잘하면.
아, 올리는 게 제 문제인데. 아, 스무스합니다.
아, 스무스해요, 진짜.
깔끔하게 올렸어요.
스무스해요. 깔끔해요.
와, 심장.
자, 다음.
아, 네.
오, 오!
깔끔하게
아이고!
오, 오, 오,
아, 이거 내가 지겠는데?
오, 오,
지금 두 턴 넘게,
오!
아!
위에 거 떨어졌어요.
아쉽습니다.
오!
아,
와, 안 돼요! 아!
에? 아, 결국에.
아이고.
결국엔.
됐으면 좋겠다. 나 오늘 술 안 마시게.
헉!
어!
됐습니다!
이게 뭔가요?
이게
이게 뭔가요?
아, 진짜.
또 세워진 윤세아 지금 하지만 바로 빼고 깔끔하게 빼고 이제 올리는 게 지금 관건이거든요.
바로 뺐어요? 어떻게 올리나요, 여기서?
아, 진짜.
아!
아!
아쉽습니다. 네, 이거 탈락이에요.
탈락입니다.
아.
바로 <laughs>
바로 미련이 없어요, 저 선수.
아.
미련 없어요. 저 선수 미련 없습니다.
예, 미련이 없어요, 저 선수.
예.
아. 아, 진짜 저게 왜 돼? 아. 아깝다.
자, 그냥 쿨하게 바이 이러고 가요, 그냥.
아깝다.
바이.
아, 아깝다.